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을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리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네, 안녕하십니까. 돌항아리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박찬호 목사입니다. 네, 이 시간은 이제 제12강 성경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성경, 그 성경이 과연 어떤 것을 얘기할까요? 성경은 66권으로 되어 있죠. 구약이 39권, 또 신약이 27권, 그래서 합해서 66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약이 39권이니까 이제 신약을 몇 권인가 할 때 바로 이제 39, 39, 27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66권으로 나오니까 그렇게 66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걸 이제 정경이라고 합니다. 그거 말고, 그 정경 말고 외경이라고 있어요. 그 천주교에서는 외경을 또 열 몇 권을 더해서 70 몇 권을 얘기하는데, 그 외경은 좀 성경적인 부분이 아닌 그런 부분이 좀 있다 해서 그걸 배제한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는 천주교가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서 이렇게 쭉 돼 있는데, 66권을 처음에는 천주교도 아마 인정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걸 이렇게 바꿔서 자기들이 외경 그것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아무튼 성경 그 66권 그 안에 있는 내용이 과연 무엇이냐. 이 하나의 그냥 이렇게 문학 전집이냐, 응? 셰익스피어 뭐 그런 문학 전집이냐. 응? 사실 구약을 보면은 그냥 이야기만 쫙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야기가. 그죠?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그 창조 역사가 나오지요. 그러면서 쭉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과정을 보면은 다 이야기예요. 물론 그 안에는 환타지 같은 그런 약간 황당한 그런 이야기도 많이 있지요. 그러나 그건 사실이에요, 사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학문을 하더라도 우리가 어떤 학문을 해서 박사 논문을 내가지고 박사를 취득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자기가 잘 아니까 박사 학위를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새에 대해서 확 연구를 하는 겁니다. 연구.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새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이 발표되지 않은 것, 그죠? 그런 걸 찾아서 자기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는 논문을 작성해서 내면은 뭐 자기가 그게 권위가 있는 거고. 근데 그 새 부분 말고 다른 부분은 몰라요. 새 부분에서는 박사라고 인정해줘요. 그러나 그 사람은 또 다른 부분에서는 모른다는 거죠. 그게 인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바라볼 때 이걸 여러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는 눈이, 예를 들어서 내가 노란 색깔의 안경을 끼고 보면 성경이 노랗게 보여요. 파란 색깔의 안경을 끼고 보면은 성경은 파랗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가 이 지금 들고 있는 이 성경, 그죠? 이 성경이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가? 성경의 핵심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신 그 십자가에 달린 이 사건, 이 사건이 성경의 핵심이에요.
예수. 구약에도 예수, 신약에도 예수. 예수 그분이 핵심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분이 그걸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나오고, 이 십자가는 바로 피로 연결된다는 거죠. 세상에 어느 종교가 피를 말합니까? 어느 종교가 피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피의 종교라고 하지 않습니까? 피의 종교. 왜 피의 종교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황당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있었던 이야기다 말이죠. 역사적으로 완전히 이 사실로 밝혀진 그런 사건이에요. 지금도 로마에 가서 그거 보면은 빌라도 법정에서 이루어진 모든 그것이 기록으로 다 남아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게 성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셨지 않습니까? 이걸 기점으로 해서 이 뒤로를 갖다가 이 구약이라고, 이걸 기점으로 해서 이쪽으로 신약이라고 한다는 거죠. 제가 여기 이제 이 하나 또 이 판넬에다가 이게 복잡하게 이렇게 넣어놨는데, <clears throat> 이게 다 성경에 있는 기록을 내가 하나씩 하나씩 잘라가지고 이렇게 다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돌항아리 영성학교에 오시는 분들이 이걸 이렇게 다 사진을 찍어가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자, 예수님께서 오신 이 2000년 전, 예? 여기서 1000년을 더 올라가면 누가 있습니까? 다윗이 있잖아요. 여기서 500년을 더 올라가면 누가 있습니까? 모세가 있어요. 여기서 500년을 더 올라가면 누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있잖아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이제 창세기 올라가면서 이제 아담이 나오는 거죠. 아담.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6000년을 얘기하는 겁니다. 2000년, 또 2000년, 2000년 이렇게 해서. 자, 여기를 보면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여기 1500년, 오시기 전 BC 1500년경 이때 이 모세라는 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구약에서 제일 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 물론 구약에 나오는 인물들이 다 중요하겠지요.
근데 어떤 분들은, 많은 분들은 아브라함을 들더라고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니까. 물론 아브라함도 중요하겠죠. 저는 모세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모세가. 왜냐하면요, 모세가 보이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에게 주는 율법을 받았다는 거죠. 율법. 율법하면 십계명이 나오잖아요. 그죠? 율법하면은 십계명을 근간으로 해서 십계명에서 쫙 이 파생되어 가지고 그런 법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법이 지금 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200여 나라에 다 이 근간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그 나라의 헌법, 국법, 민법, 예? 다 해당되는 겁니다. 형사법까지. 자, 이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율법을 줬어요. 율법을 주시면서 모세에게 모세가 가보지 않은 그 에덴 동산의 사건을 다 보여주신 겁니다. 모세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 그 앞으로 쫙 올라가가지고요. 예? 1500년, 2000년 더 이상 올라가가지고 모세가 살지 않았던 그 에덴 동산, 창세기 이 사건을 모세에게 다 그냥 영안으로 열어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게 창세기에 나와 있는 아담과 하와, 그걸 에덴 동산의 사건을 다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쭉 이렇게 내려옵니다. 타락, 홍수, 바벨탑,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렇게 쭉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모세 오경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 모세 오경이 뭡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걸 모세 오경, 모세로 인해서 이렇게 작성이 되었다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주시할 것은 모세가 살지 않는 시대를 이렇게 쭉 이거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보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모세를 보고 뒤로 돌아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보게 하는 겁니다. 뒤에 그걸 보여주시고 앞을 보여주신 거예요. 선지자가 온다는 겁니다. 율법을 주신 것은 너희는 죄인이라는 겁니다.
너희들은 죄인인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선지자가 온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 이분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변화산상에서도 누가 나타났죠? 모세, 엘리야, 예수님. 나중에 두 사람은 없어지고 예수님만 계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모세가 중요한 거죠. 모세 이분이 참 중요한 거죠. 모세가 살지 않던 수천 년 전에 그 사건을 다 보여주고 그 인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인간은 죄인이라고 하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너희들 사망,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서게 해서 미래를 보여주는 거야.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다? 예수 그분, 예? 독생자 그분이 온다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세로 받은 이 율법 가지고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은, 그죠? 영생은, 예? 유일하신 참 하나님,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헬라말로 ὁ μόνος θεός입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 예? 그분 안에 있는 독생자가 오신다는 거예요. 그걸 말해주고 있다. 신약은요, 이걸. 그래서 이 구약은요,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신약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은혜와 진리. 자, 그게 한마디로 표현된 구절이 어디 있습니까? 요한복음 1장 17절. 딱 보면 나와 있죠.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 그게 한마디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성경을 보면은요, 성경은 4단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모세오경 1단원. 자, 2단원은 예언서. 예언서는 이사야서, 에스겔, 예레미야, 시편 이쪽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신약으로 오면 복음, 복음서. 그 다음에 이게 오면 서신서 이렇게 돼 있죠. 나중에는 이제 이게 요한계시록까지 연결됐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4단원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로 인해서 과거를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과거를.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또 미래를 보여준다는 거죠.
대선지자, 소선지자. 그래서 예수님도 이 선지자 반열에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세 가지가 있는 거 아닙니까? 첫째, 선지자. 그 다음에 대제사장. 그 다음에 왕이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의 그 기름 부음 받은 개념 안에 보면은. 그 선지자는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 받은 것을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선지자는. 대제사장은 뭡니까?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께 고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선지자로서 그렇게 하셨죠. 예수님 본인도 자기가 선지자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잖아요, 이렇게. 또 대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우리 인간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서 자기가 십자가에서 달렸잖아요. 짐승으로 하지 않고, 구약은 짐승으로 했지만 신약에 와서 본인이 직접 자기가 그냥 십자가에 달린 거야. 자기 몸을 그냥 헌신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죄를 위해서. 그게 바로 대제사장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왕. 왕으로 오신 거예요. 이런 물질 세계, 이 물질 세계의 왕이 아니에요. 더 높은 영적 세계의 왕이라는 거죠. 그래서 왕 중에 왕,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왕 중에 왕, 만물의 주, 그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 자, 여러분 여기 다시 한번 이걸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성경을 보면은 여기 쭉 창세기부터 쭉 시작되지 않습니까? 창세기부터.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창세기가 제일 먼저 나오고 제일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제일 이렇게 먼저 됐으니까 아, 창세기부터 읽어보는 건 맞아요. 그러나 창세기보다 앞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을 보면은요, 이 창세기보다 더 앞선 걸 요한복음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도 보이지 않습니다. 성령님도 보이지 않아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믿잖아요. 그죠? 그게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절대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거듭나지 않으면, 요한복음 3장에 거듭남이 나오는데, 그 거듭나지 않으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이렇게 시인할 수가 없어요.
자, 지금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성경에서는 이 모세가 뭐라고 했냐면요, 여호와 하나님에게 그랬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도대체? 그랬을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영어로 말하면 I am who I am. 그게 헬라 말로 말하면 ego eimi. 그 히브리 말로 말하면 야훼. 야훼. 그래서 그 야훼란 말은 내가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26절인가요? 그 이하 보면은 그 유대인들하고 예수님과 이 대화 나눈 그걸 보면요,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내가 있느니라. 그게 바로 에고 에이미예요. 그게 바로 야훼예요. 그게 바로 우리 말로 말하면 여호와지. 여호와. 영어로 말하면 Jehovah. 에스파냐로 말하면 비슷한데 우리 말하고 여호와라고 그래요. 영어로 말하면 우리 예수님을 Jesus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스페인 말로는 헤수스라고 그러지. 우리가 문자를 보더라도 이 문자를 이렇게 연구를 해보면요, 참 그렇게 특이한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거는 뭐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고, 자, 이번 시간에 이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여러분들 꼭 좀 명심을 하시고 성경을 보더라도 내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내가 노란 안경을 끼고 보면 노랗게 보입니다. 빨간 안경을 끼고 보면 빨갛게 보입니다. 성경이. 그러나 내가 예수 그분의 관점에서 안경을 끼고 보면은 다 성경이 하나씩 풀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지요. 제가 알기로는 이 절에 스님들도 성경책을 하나씩 가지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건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갖고 있는 겁니까? 성경을 연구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 돌항아리 영성학교에서는 이런 부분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그런 영적인 그런 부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셔서 서로 같이 공부하면서 또 서로 체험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귀하게 쓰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